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며칠 전에 택배 엑스플랜트에서 주문한 아이들이 왔어요. 그래서 지금 한번 볼게요. 어, 독일롱기시마라고, 예, 예전에 제가 독일롱기시마를 처음에 다육생활 할 때 예뻐가지고 어, 드린 적이 있는데, 어, 일 년 정도 키웠나요? 요 아이도 깍지가 많이 끼는 아이인데 깍지 껴가지고 어, 물로 또 씻겨주고 약품도 치고 했는데 결국 보냈거든요. 예전에 키우던 아이는 어, 이렇게 잎장이 크지 않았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잎이 크게 나오네요. 아이고 예뻐라. 어, 전에 쿠팡에서 처음에는 다육이를 쿠팡에서 주문을 하기 시작했었는데, 어, 요 아이가 그 대품으로 수형이 아주 예뻐가지고 백이십만 원짜리 다육이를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어, 수형이 굉장히 멋지고 너무너무 예쁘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가 이쁘다는 걸 알고 제가 초보인데도 이 아이 군생을 주문해갖고 키웠었는데, 예, 오늘 또, 어, 보내고 나니까 또 이 아이가 또, 예, 갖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주문했는데 안쪽에 이렇게 꽃대가, 꽃대겠죠? 이쪽에 있는 게 이게 꽃대 같아요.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고, 예, 꽃대 같고요. 여기 자구가 이렇게, 예, 작은 아이 하나 있고 여기 또 얘도 자구가 이렇게 커진 아이 같아요. 이렇게 해서 군생이 됐는데 얼굴이 세 개를 갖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예, 이렇게 생겼어요. 예뻐요? 어, 거치대, 카메라 거치대를 오래간만에 썼더니, 예, 중심을 잘 못 잡겠네요. 예, 얘는 독일롱기시마. 그리고 이 아이는 화제. 제가 며칠 전에, 어, 화제, 어, 빨갛게 물들어서 예쁘다고 제가 또 주문해 놓은 아이가 있, 있다고 했었잖아요. 그 아이가 왔어요. 어, 이 아이는, 어, 집에 있는 아이는 삼천 원 줬는데 이 아이는 오천 원 준 아이입니다. 다 젖어가지고 이렇게 생겼어요.
아이고, 조그만 애라. 진짜 조그만 하네요. 아이고, 요렇게 작네요. 묵었다고 요 아이 오천 원 줬어요. <laughs> 얘보다 더 큰 애가 삼천 원이었는데, 예, 목대는 아직 어린 것 같은데 요렇게, 이렇게 생겼답니다. 예쁘죠? 어, 합식하면 요 아이가 엄청 작아 보일 것 같아요. 예, 화제예요. 어, 이렇게 묵으면 잎장이 길쭉길쭉했던 아이 잎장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예쁘게 바뀐답니다. 예뻐요. 그리고 그 다음 아이 크라우스. 크라우스라는 아이는 제가 이름도 처음 들어보고, 예, 처음 드리는 아이거든요. 한번 풀어볼게요. 아이고, 예뻐라. 아유, 이렇게 빨갛게 생겨가지고 너무 예뻐요. 아, 요 아이도 어, 그 엑스플랜트에서 어, 요 아이들 구매했는데 거제도 다육이라고 하는 농장에서 구입을 했거든요. 어, 그 농장에 예쁜 아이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진에서는 크게 보였는데 엄청 작네요. 작아도 엄청 예뻐요 지금. 이렇게, 예, 군생이에요, 군생. 이렇게 생겼어요. 어, 제가 뿌리는 잘 안 보는데, 예, 뿌리도 건강하고, 예, 이렇게 왔네요. 아이고, 예뻐라. 역시 다육이는 빨갛게 물들었을 때가 참 예쁜 것 같아요. 예쁘죠? 크라우스. 어, 요 아이는 처음 보는 아이예요. 크라우스. 어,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어, 사람들이 맛있는 음식을 밖에서 안 드시고, 어, 전화로 주문해서 집에서 드시다 보니까 저희 집 지금 다육이들 때문에 창문을 밤에도 열어놓고 그렇게 지내거든요. 그런데 소리가 너무 커요. 너무. 지금 촬영하면서도 제가 중간에 멈칫멈칫한 게 어, 소음이 너무 커가지고 예, 제가 듣기에도 엄청 큰데 예, 녹음이 그렇게 될 것 같으네요. 예, 매번 어, 시끄러운 잡음 넣어서 영상 올려서 죄송합니다. 요 아이는 누구냐고요? 저희 집에 긴잎적성 빨갛게 물들어갖고 베란다 창가 쪽에 뒀는데 요 아이는 짧은 잎 적성이라고 하는 아이예요. 어, 짧은 잎 적성이 어, 굉장히 비싸다고 했는데 요 아이는 그렇게 비싸게 안 줬어요. 비싸다고 하는 게 한 사, 오만 원 뭐 그 이상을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 워낙 비싸다고 했기 때문에 이 아이는 예, 수형이 작은데 이만 원 줬어요. 근데 아직 물이 안 들어서 어, 그닥 빨간 모습은 없는데 어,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얼굴이 여섯 개네요. 어, 다육이들은 홀수 얼굴이 예뻐 보인다고 하는데 어, 짝수래도 요 아이는 예뻐 보이네요. 이렇게 가운데 세 개가 이렇게 있고 이쪽에 두 개가 어, 일부러 이렇게 합식한 것처럼 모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어, 여기가 지금 잔뿌리가 나왔는데 어, 이렇게 새로 잔뿌리가 나오면 좀 불안하더라고요. 뿌리가 지금 제가 한번 볼게요. 뿌리가 길쭉길쭉 하지는 않고 물을 안 줘서 그런 것 같아요. 예, 짧은 잎 적성. 어, 요 아이들 말고 둥근잎 비치 후리레도 어, 엑스플랜트 어, 거제도 다육 농장에서는 이렇게 제가 원하는 게 있었고요. 또 다른 농장에서 둥근잎 비치 후리레는 이 집에 없어가지고 다른 집에 주문했는데 어, 내일 올려나 봐요. 오늘은 안 왔네요. 예, 이렇게 해서 제가 드린 아이들 언박싱 한번 해봤습니다. 예, 다음에는 어, 뿌리가 있어가지고 분갈이를 한 번에 해야 되는데, 예, 다음에 분갈이 한 모습을 보여드리든지 분갈이 한, 어, 화분에 분갈이 한 다음에 보여드리든지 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찍겠습니다.